기억하는 건 저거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이거.
이게 제일이에요. 진짜 놀라운 건 안무 선생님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안무를 레슨을 받았다.
네. <laughs>
네, 선생님한테 정말 죄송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네.
네.
그러니까 저 나이프 댄스 제대로 해봤는데 칼, 칼군무.
어, 나이프 댄스.
네.
칼, 칼은 빼야죠.
아, 그래요?
무딘 칼.
어, 조금 무렸죠? 네, 그렇긴 해요.
무- 무딘 게 아니고 무딘 정도가 아니고 그냥 거의 녹슬었죠 뭐.
아, 막대기.
아 이거
예.
장미칼. <laughs> 네.
잘 들어야 돼요 그거.
네? 아, 알겠습니다.
그, 아, 맞아요. 저희가 진짜로 저희 그, 제이와이피 사옥에서 지하에 있는 그 댄스 안무실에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아, 어느 정도였냐면 거울에 서리가 꼈어요.
네. 어. 아, 아. 서리가 끼, 아, 진짜 열기가
아, 정말이에요.
네.
거짓말 아닙니다.
뜨거워야지 서리가 끼는데, 진짜 서리가 꼈어.
얼마나 열심히, 그, 아세요?
거울에.
어, 어떻게 되는 건지? 진짜 너무 뜨겁고 너무 그 열심히 하면은 이 거울에 그 아, 서리가 껴요. 저희가 직접 보고 싶어도 못 보는 이렇게 닦아야 하는 상황. 그 정도의 열정이 있었습니다.
뭐야. 네, 그 재영이 형, <laughs> 재영이 형이 트위터에 올렸잖아요. 네.
어, 어떤 거요?
이거 저, 네.
아, 네네네.
그날 진짜 열심히 연습한 거였거든요.
유명했어요.
네. 어, 아,
아, 그럼 잠깐. 저 뒤에 나온 그 솔로 그런 것들도 연습하셨던
그거, 그거 본인이 전에 짜놓은 안무였어요.
이것도. 아, 정말요?
네. 아니, 아니,
그냥 프리스타일 같죠? 그 정도로 잘하는 거예요.
그때 분명히 마이클 부블레 노래가 나오고 있지 않았나요?
아니 형들 노래, 형들 노래 <laughs> 틀었는데 아, 갑자기 감명, 좀 영감이 떠올라가지고 했는데 거의 뭐 제가 거의 보니까 낙지 같더라고요. 뭐 꿈틀꿈틀 해가지고.
아유, 멋졌습니다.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그 노력을 한 데이식스를 위해 조그마한 박수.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예.
그리고 저희 또 보이는 라디오
뭐야?
Yes, yes.
또 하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저거 뭐냐 광고 우리 패러디도 한번 하고.
참.
오늘은 그게 나온 거죠?
예?
오늘은 그, 그 송이 나온 거죠?
그랬을 그런가요?
그래서 캡처성, 아,
오늘은 그 대식송이 나온 거죠?
예.
아 대식성, 대식성.
그렇죠.
참, 재밌었죠?
그것도
하하.
아 장난 아니에요. <laughs> 저 뭐 많이 준비했었어요. 네, 많이
모두 여러분들을 위해 노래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나요? 어유 감사합니다!
많이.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 공연의 끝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슬 그 노래가 나올 때가 됐는데
예. 뮤직 큐.
아직은 아닌가? 어, 아 그쵸. 와, 이 노래가 또 나올 때가 됐는데 했어요. <laughs> 아, 하여튼 예, 저희가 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일차 The Present 공연이 이제 끝을 달리고 있는데 어, 이게 아- 앞에 저희 공연이 좀 음, 슬픈 노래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 맨 처음부터 뭔가 어, 막 이상하게 막 몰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큰일 나는데 오늘? 막 했는데 다행히 마음을 부여잡고 오늘 공연을 임했어요. 네. 근데 진짜 어, 항상 느끼는 거지만 정말 진심으로 저희를 보러 와주시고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어, 저희가 어딜 가나 와서 응원해 주시고 공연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그 힘든 티켓팅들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희도 티켓팅 그거 힘든 거 알거든요. 네. 그래서 어, 오늘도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네. 그래서 딱 맨 처음 딱 공연할 때 딱 이제 오프닝 딱 이제 시작할 때 딱 들어갈 때 마이데이 분들이 딱 이렇게 앞에 보이면 진짜 이상하게 되게 좀 뭉클해요. 이게, 언, 이게 언제까지 이럴 줄 모르겠네. 계속 이래가지고 큰일이에요. 하여튼 어, 연말 모두 다 행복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희 노래로 어, 저희의 공연으로 어, 조금 진짜 힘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네. 음, 많은 분들 다 이렇게 진짜 각자의 삶에서 열심히 살고 계실 텐데 진짜 다들 화이팅해서 우리 내년에도 어, 잘 이겨서 이겨내서 또 어, 살아가야 되니까.